안녕하세요, 새로입니다. 이번 주 영상은 조금 짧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제가 드디어 취업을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제가 취업하는 바람에 영상 찍을 시간이 없지 뭐예요. 사실 적응한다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한 지 이 주가 되어가지고 이번 주 영상은 아주 좀 짧을 것 같아요. 제가 일을 안 한 지 거의 이 년이 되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 이 년 사이에 빵가게에서 잠깐 일을 하긴 했지만은 거의 이 년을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취업을 했냐면요, 그냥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 워크넷에 그냥 넣어보자 하고 넣었는데 이렇게 또 합격을 해서 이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을 많이 받거나 하진 않고, 역시 저는 원래 태권도를 했던 사람이라서 아예 다른 분야다 보니까 최저시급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취업을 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너무 짧죠? 다음 주에는 꽉 차게 준비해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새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제가 취업 후기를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제대로 해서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께 취업을 어떻게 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